요즘 중고 거래할 때 문고리에 걸어둘게요. 들어보셨죠? 근데 조심하세요. 이제 그 문고리 거래를 사기 수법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인천의 이십 대 남성, 당근에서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를 백육십오만 원에 거래하려다 입금하시면 동호수 알려드릴게요. 문고리에 걸어둘게요. 이렇게 말하는 판매자를 믿었죠. 입금 후 받은 사진엔 문고리에 걸린 쇼핑백, 속엔 분명 아이폰이 있어야 했어요. 그런데 사업자 계좌라 다시 보내드릴 테니 개인 계좌로 다시 보내주세요. 결국 총 사백구십오만 원 송금. 판매자는 그대로 잠적. 그 피해자 혼자 아니었습니다. 서울, 부산, 대구, 광주까지 전국 예순네 명. 총 피해 금액은 천칠백만 원. 상품권, 닌텐도, 아이폰까지. 문고리엔 사기가 걸려 있었던 거죠. 게다가 사기꾼들은 당근 프로필에 재거래율 백 퍼센트 희망 계정까지 돈 주고 대요. 사진, 프로필, 인증. 이제 아무것도